우리 지난 주간에 1절, 2절, 3절 말씀 생각해 보았죠. 그 말씀 생각하면서 반복되는 단어나 구절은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므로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 유심히 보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여러 번 반복되어 나오는 단어가 한 가지 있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여러분 찾아보세요. 제가 4절 다시 읽어볼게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그리고 5절도 보시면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자 누구리요? 높은 위에 앉으셨으나. 어떤 단어가 반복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높다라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누가 높다고 말합니까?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서 높으시다고 말하고 있어요. 자, 이 사실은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고 우리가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왜 시인은 굳이 이 사실을 반복해 가면서까지 강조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이처럼 당연한 사실을 너무나 당연해서인지 우리가 너무 잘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 여호와 하나님은 높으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 의미가 무엇인지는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시인은 하나님이 높으시다 하는 사실을 여러 번 반복해 가면서까지 강조하고 있다. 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높으시다는 말의 의미는 그럼 무엇을 말합니까? 첫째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는 수준이 다른 분이시다. 우리와는 차원이 다른 분이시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다시 말해서 그분의 지혜와 지식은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높다는 것이. 자, 우리 이 사실 성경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고린도전서 1장 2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자, 하나님의 지혜는 어떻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우리 인간의 지혜로운 것보다 훨씬 더 지혜롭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강하심은 어떻다고요? 하나님의 강하심은 하나님의 약하심이 우리 인간의 강함보다 더 강할 정도로 우리 하나님은 강한 분이시다. 우리와는 수준이 다르고 우리와는 차원이 다른 분이시다. 자, 한 구절 더 읽습니다. 로마서 11장 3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이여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뜻은 어떻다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어떻다고요? 너무 깊다. 그래서 우리가 도무지 따라갈 수 없고 우리가 도무지 측량할 수 없다. 그 정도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깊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사실을 인정하며 살아야 돼요. 그렇다면 또 이 사실을 인정하며 산다는 것은 뭘 말합니까? 내게 무슨 일이 있든지 내가 어떤 처지 가운데 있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물으며 사는 것을 말해요.
우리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으면 우리의 기본 신앙까지 흔들릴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런 일들을 당할 때 그저 힘들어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지혜와 지식이 한없이 높고 부요하고 깊으신 그 하나님께 먼저 물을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그리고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어야 돼요. 자, 우리 성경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편 55편 22절 같이 읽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뭔가? 우리의 모든 짐을 하나님께 믿고 맡기는 거예요. 맡기지 못하는 것은 이유가 뭡니까? 믿지 못하기 때문이. 우리가 정말 믿는다면 무엇이든지 다 맡길 수 있어요. 성경 한 구절 더 볼까요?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우리가 정말 믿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염려까지도 다 그 사람에게 맡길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뭘 의미한다고요? 내 안에 있는 모든 염려, 근심, 걱정까지도 그분께 다 맡길 수 있는 것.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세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분께 묻지 않는 것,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분께 맡기지 않는 것, 그 하나님 믿는 거 아니, 하나님 믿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슨 일이든 그분께 묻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분께 맡길 수 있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은 높으신 분이, 그 의미가 무엇이라고요? 그분은 우리와 수준이 다르고 그분은 우리와 차원이 다른 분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께 모든 것을 묻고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어야 된다. 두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높으시다는 말은 뭘 의미합니까? 그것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다 그의 것이라는 것을 의미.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이 하나도 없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가 무엇인가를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유익이 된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처럼 오해가 없어요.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인데 내가 무엇을 하나님께 먼저 드려서 하나님께 유익이 될 수 있겠어요? 내가 무엇인가를 한다는 것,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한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내게 있는 순수한 내 것으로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 내가 무엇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유익을 드릴 수 있다라는 생각은 마치 내가 집에 있는 수도꼭지를 금으로 만들어 놓으면 수원지가 부자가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 얼마나 웃긴 생각입니까? 내가 집에 있는 수도꼭지를 금으로 만들어 놓는다고 해서 그 물을 공급해주는 수원지가 어떻게 부자가 되겠어요?
내가 무엇인가를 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유익이 된다는 생각이 마치 그런 생각처럼 어리석은 생각이라는 것이. 왜? 처음부터 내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내가 무엇인가를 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하는 것에 불과한 것이. 우리 중에 무엇인가를 먼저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자, 이 사실 여기 성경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봅니다. 로마서 11장 35절과 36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누가 먼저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께 갚으심을 받을 수 있겠느냐? 너희가 가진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데 하나님께로 말미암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는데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무엇인가를 하고 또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드린다는 것은 마치 돌고 도는 물로 분수를 만드는 것과 같아요. 여러분 혹시 집안에 조그만 분수, 집안의 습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분수 같은 걸 만들어 놓은 분 계십니까? 여러분 그 분수에 물 한 바가지만 부어 놓으면 그 물을 가지고 계속 분수로 올라갔다가 다시 밑으로 떨어져서 그게 다시 올라가고 또 떨어지고 또 올라가고, 물 한 바가지만 부어 놓으면 뭐 하루 종일 아니 며칠이라도 계속 물이 거기서 나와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뭐 하는 거, 그와 같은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뭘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거 가지고 내가 마치 하나님께 무엇인가 스스로 한 것처럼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무엇이 있든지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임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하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든지 그건 역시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것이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 사실에 대해서도 성경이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 성경 같이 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높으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해요. 우리가 가끔 교만해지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정말 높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절대로 그분께 원망하거나 불평할 수 없어요. 어떤 일에 대해서 따지는 것은 더더욱 불가능해요. 우리가 간혹 어떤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말할 때가 있죠. 높으신 분이 왜 이러실까? 여러분, 이 말이 정말 그 사람이 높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까? 높으신 분이 왜 이러실까? 지체 높으신 분이 왜 이러실까? 여러분, 그 말은 이미 그 사람이 높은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사실 그 말은 높은 것을 인정하는 말이 아니라 비아냥거리는 것이죠. 높으신 분이 왜 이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뭔가 원망하고 불평할 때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라고 묻고 따질 때가 있어요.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전지전능하시다면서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정말 하나님이 높으시다는 사실을, 우리와는 수준이 다르고 차원이 다르다는, 그래서 그분의 미련한 것이 우리의 지혜로움보다 더 낫고 그분의 약한 것이 우리의 강함보다 더 강하다는 사실을 정말 인정한다면 그분에게 우리는 함부로 따질 수가 없어요. 원망하고 불평할 수 없는 것이 오직 어떻게 해요? 그분 앞에 엎드리고 당신은 항상 옳습니다. 그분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그분 앞에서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높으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시편 91편 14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이처럼 하나님의 높으심을 인정하고 내가 하나님의 높음을, 비록 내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나로서는 도무지 받아들이기 힘들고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 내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 할지라도 그분의 높으심을 내가 인정하고 그분을 높여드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나도 너희를 높이리라. 하나님은 당신을 높이는 자들을 높여주세요. 오늘 하루 어떻게 살기로 원하세요? 높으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높여드림으로 말미암아서 당신을 높이는 자를 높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또 오늘 귀한 하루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